오늘 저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구약성경 여호수아서 24장 14절부터 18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여호수아서 24장 14절부터 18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여호와를 경외하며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그를 섬기라. 너희의 조상들이 강 저쪽과 애굽에서 섬기던 신들을 치워버리고 여호와만 섬기라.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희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에서 섬기던 신들이든지 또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신들이든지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하니 백성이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결단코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기를 하지 아니하오리니 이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친히 우리와 우리 조상들을 인도하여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올라오게 하시고 우리 목전에서 그 큰 이적들을 행하시고 우리가 행한 모든 길과 우리가 지나온 모든 백성들 중에서 우리를 보호하셨음이며 여호와께서 또 모든 백성들과 이 땅에 거주하던 아모리 족속을 우리 앞에서 쫓아내셨음이라. 그러므로 우리도 여호와를 섬기리니 그는 우리 하나님이심이니이다 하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시간을 허락하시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시며 또한 이 말씀 붙들고 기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주여, 이 시간에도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심령을 온전케 하시고 오직 주님을 향할 수 있는 귀한 백성들 되게 하시며 아버지 하나님 또한 이 나라와 민족을 하나님 불쌍히 여기시고 또한 한국 교회와 아버지 하나님 주의 백성들을 또한 붙들어 주시어서 이 시간에도 주님을 향하여서 온전히 부르짖을 때에 이 나라가 회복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간절히 바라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이 시간에 주신 말씀을 마음 깊이 새기시고 또한 그 말씀에 우리가 순종하며 살아가는 그러한 삶이 하나님의 약속을 또한 이루어가는 삶임을 여러분이 믿으시며 그러한 역사를 경험하시며 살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제 오늘 본문 말씀 이 여호수아 24장에 있는 말씀을 저희들이 보면요. 이때는 이제 거의 이 이스라엘이 땅 분배가 거의 이루어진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그 전쟁도 어느 정도 마무리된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함께 전쟁을 하였던 르우벤과 갓과 므낫세 반지파. 그러니까 이들은 이 요단강을 건너기 전에 이미 정착을 하게 되었던 이 종족들이죠. 이 지파들이기 때문에 그들이 그 자신의 가족과 그 모든 육축들은 그곳에 머물러 있고 이 싸울 수 있는 자들만 이 요단강을 건너서 다른 지파들과 함께 가나안 정복에 함께 하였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그 모든 전쟁이 마무리되고 지파들이 땅을 분배한 이후에 이들도 역시 자신의 땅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 일련의 사건이 있었는데 그것은 이 지파들이 돌아가서 요단가에 제단을 하나 쌓게 됩니다. 이 제단을 쌓았을 때 이스라엘 다른 남은 다른 지파들이 이 세 지파, 즉 르우벤과 갓과 므낫세 반지파의 이러한 제단을 쌓는 것을 보고 굉장히 경계하고 노하여서 전쟁까지 이루어질 뻔하였죠. 왜냐하면은 하나님만 섬기라고 말씀하셨는데, 그러니까 지금까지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섬기게 되었을 때 엄청난 진노가 내려졌다는 것을 알고 있었거든요. 즉 그들뿐만 아니라 나머지 지파들에게까지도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실 수 있기 때문에 빨리 그것을 제거하기 위해서 나머지 지파들이 요단 동편에 있는 지파들을 공격하려 하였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 제단을 세우려 했던 이유는 그거였죠. 이제 요단강을 사이에 두고 있기 때문에 나중에 세월이 흘러서 이 서쪽에 있는 지파들이 동쪽에 있는 지파들을 모른 척, 관계가 없는 척 할 수 있기 때문에 같은 하나님을 섬기고 있다. 너희와 우리는 다 형제다라는 것을 표하는 것이다라는 것으로 일단락 되었습니다. 즉 이제 그 제단이 있기 때문에 이 제단에 어떠한 우상을 섬긴다든지 아니면 거기서 제사를 지낸다는 그런 의미가 아니라 우리가 같은 하나님을 섬기고 있다라는 표로 그것을 세웠다라는 것이 이 요단 동편에 있는 지파들의 제단을 만드는 이유였던 것이죠.
자, 이제 이러한 상황을 지나가고 이제는 여호수아가 나이가 많아져서 이제는 모세가 과거에 이스라엘 모든 백성을 앞에 두고 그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쳤던 마지막 유언과 같은 설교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뭐 전체적인 그 설교를 살펴보면은요, 결국에는 하나님만을 온전히 섬기라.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지 말고 잘 순종하라라는 겁니다. 특히 여호수아의 고백 가운데 우리에게 익히 잘 알려져 있는 고백은 24장 15절에 있는 말씀인 것이죠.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라고 선포하였던 것입니다. 너희가 다 하나님을 떠나는 상황이 되더라도 우리와 나와 우리 집안은 하나님 한 분만을 섬길 것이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온전히 하나님만을 바라봐야 된다. 그리고 우리는, 그러니까 나 자신은 언제나 하나님만을 바라볼 것이다 라는 고백인 것이죠. 그래서 얼마나 이 본문의 이 말씀을 보면, 이 여호수아의 고백을 보면 여호수아가 하나님을 향한 확고한 믿음과 또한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이루어 가시는 것에 대한 이 확실한 그의 확신이 있었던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이 시간에 누구를 바라보고 있습니까? 저도 잠시 이렇게 뉴스나 그런 소식을 접해보면 이게 전 세계적으로 굉장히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다. 그리고 그러한 각국에서 취하는 조치들을 보면 뭐 아예 여행을 금지한다든지 뭐 아예 출입을 막는다든지 이러한 일들은 거의 사실 전쟁을 방불케 하는 그러한 조치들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두려워할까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근심스러워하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이 상황이 어떻게 전개될지 알지 못하기 때문에 얼마나 마음속에 그런 고민들이 있겠습니까? 그러나 중요한 것은 이러한 일들을 통하여서 우리가 근심하고 고민하고 또한 이러한 일들로 인하여서 오히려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한다면 이것은 이 사탄이 원하는 길로 우리 성도들이 빠지는 것이다 라는 것을 분명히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러한 일들이 사실은 그렇게 중요한 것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인생들에게 있어서는 모든 것이 시작과 끝이 정해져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직 그 모든 삶의 과정 가운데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섬기라 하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인 것이죠. 이 마태복음 4장 10절에 보니까 이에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사탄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지금도 이 순간 오늘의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분명히 사탄은 요구할 것입니다. 자신들의 어떠한 사탄이 제시하는 그 길로 우리가 나아갈 때 우리가 이 현실을 피할 수 있고 이 현실을 이겨낼 수 있을 것이라고 그렇게 우리를 미혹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로지 하나님만을 바라보셔야 됩니다. 오늘도 주신 이 말씀, 이 여호수아의 고백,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리라 라는 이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어지고 또한 우리의 이 고백을 통하여서 사탄의 미혹과 시험을 우리가 넉넉히 이길 수 있는 그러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도 주신 말씀 마음에 새길 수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우리가 온전히 섬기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의지하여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날마다 그 감격 가운데 우리가 이 모든 세상의 삶을 내려놓고 오직 주님을 향하여 나아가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각기 원근각지에 있는 성도들을 지켜주시옵시며 아버지 하나님, 저들의 모든 삶 가운데서 오직 하나님을 섬기며 바라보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어서 이 모든 시험과 미혹을 넉넉히 이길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병상에서 고통 중에 있는 주의 백성들을 기억하시며 아버지 하나님, 그를 돌보는 가족들을 또한 기억하시고 또한 우리 모든 성도들을 하나님 붙들어 주시어서 오직 여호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넉넉히 이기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간절히 바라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